네, 이번에는 요즘에 엄청 이슈거든요, 이게.
네? 음,
명룡대전,
명룡대전.
이재명, 원희룡 이 두 분이 총선 때 붙는데
<laughs> 참 어렵다.
선생님이 봤을 때, 그러니까 기운적으로 봤을 때 누가 이길 것인가?
음, 음, 기운으로 보면은 아직은 이재명 기세가 더 많아.
음, 그래요?
원희룡은 몰라. 이제 만들어지는 음, 몰라. 힘은 좋아. 파워는 좋고 치고 가는 건 좋아. 그 뒷심이 아직은 조금 몰라. 부족하다는 게 자꾸 나와. 근데 이분은 앞으로 보면은 원희룡 씨는 앞으로 보면은 활개칠 수 있지. 근데 아직은 몰라. 때를 기다려라 그래 원희룡은. 근데 자꾸 몰라. 서로 붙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 두 분이.
아, 그래요?
음. 왜냐면 서로 나중에는 이 이 두 분이 반대파가 또 원파가 될 수도 있어. 힘이 같이 갈 수도 있어.
같은 팀이 된다고?
아, 지금은 안 되지. 손을 잡고 뒤에서 움직일 일이 있어. 근데 지금은 몰라 둘이 안 붙고 하나한테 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. 서로 간에 근데 때를 기다리면 원희룡 씨는 몰라 몰라 승천한다는 소리도 나오니까 좋은 기운이 많아.
음,
근데 지금은 자칫 잘못하면 몰라 깨진다는 소리가 자꾸 나오거든. 그래서 서로 간에 악만 안 졌으면 좋겠어.
음. 일단 이재 이- 이재명 씨가 더 기운이 높다는 거죠?
아직은 더 높지. 네, 음. 지금 봤을 때는 그래요.
아직까지는.
음. 근데 얼마 안 남았네, 이제 진짜 총선도. 이제 한 달?
이제 곧 있으면 합니다.
응. 그러니까 나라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.